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 바로 씨제이씨푸드입니다. 자, 이 종목 굉장히 여러분들 흥미롭죠? 아주 중요한 시기에 있기도 하고 별표 치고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자, 팔월달, 구월달에 주요 일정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제가 이거 수도 없이 강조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관련주들 분석을 해서 이미 유튜브에 다 공개해드렸습니다. 그 종목들 어떻게 됐나. 오늘 뭐 상한가 들어가고 난리가 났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아닌 것 같죠? 제가 요거까지 확인을 시켜드리면서 시작을 할 테니까, 자, 씨제이씨푸드 포함해가지고 조금 더 시야를 넓혀보면 우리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된 관련주들도 있죠. 그 종목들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얘네 지금 뭐 보유하신 분들은 얼마까지 올라갈지 요거 아마 궁금하실 거고요. 아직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야, 요거 들어갈까 말까, 어느 타이밍에 아, 요거 좀 아리상, 아리송하네, 그쵸? 요렇게 좀 생각하실 것 같은데 어, 그 부분은 오늘 영상 통해서 시원하게 해결해 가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씨제이씨푸드에 대한 부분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지난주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주요 일정, 그죠? 요런 부분들에서 관련주들 다 뽑아드렸다 말씀을 드렸고, 유튜브에 다 공개해드렸어요 라고 했는데 제가 그거 확인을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여기 다 나와 있어서 이거 뭐 어디 가는 것도 아니고요. 그쵸? 자, 보시면 종목이 뭡니까 여러분들? 자, 보라티알 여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인산가, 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요 종목인데 지금 보시면 요거 보라티알하고 인산가에 대한 부분들인데 요거 제가 공개해드린 게 어떻게 됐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요거 삼 일 전, 요도 요것도 삼 일 전입니다. 그쵸? 삼 일 전에 제가, 삼 일 전이면 여러분들 지난주죠. 지난주에 제가 요거 딱 분석해드려가지고 인산가 보라티알 딱 찍어드렸어요. 제목도 여러분 제가 정확하게 다 달아드렸어요. 그쵸? 제목 뭐라고 적혀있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팔월, 구월달 오염수 방류 주요 일정 있다. 요거 확인 꼭 하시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주요 일정 있다. 그쵸? 다 말씀드렸죠? 자, 보라티알 인산가 제가 삼 일 전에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요 종목 어떻게 됐나 시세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인산가하고 보라티알이었는데 보라티알 아, 오늘 이십육 퍼센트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마어마한 장중에 여러분들 이거 상한가도 들어갔었어요. 종가상 이십육 퍼센트 올랐고 보이시죠? 요거 삼 일 전에 제가 뽑아드렸습니다. 그것도 유튜브에. 그럼 여러분들 제 채널 좋아요, 구독 버튼 요거 눌러주셔야겠죠? 보라티알 말씀드렸고, 인산가 볼까요? 인산가 상한가 기가 막히죠 여러분들. 이번 달만 하더라도 이미 육십육 퍼센트 가고 있어요. 그죠? 요거 여러분들 제가 지난 어, 며칠 전, 바로 며칠 전, 삼 일 전에 뽑아드린 거고, 요거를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뽑았냐 하면 주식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항상 고민을 하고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왜? 주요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발빠른 사람들은 이미 이거를 분석해서 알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식이 정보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분석이 중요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인산가하고 보라티아를 삼 일 전에 뽑아서 이 정도까지 시세가 날 정도면 누구보다, 어느 누구보다 뭐 씨제이씨푸드 포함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주들 대응 기가 막히게 알겠죠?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자, 올라간 다음에 좋습니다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요거 먼저 확인을 시켜드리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씨제이씨푸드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한번 보자고요. 얘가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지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일단은 우리가 여러분들 아, 중요한 거는 기사를 먼저 한번 보는 게 맞다라고 봐요. 어, 과연 아, 오염수 방류한다라고 하는데 이 사항은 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보자고요. 이거를 알아야 여러분들 아, 전반적인 사항들, 전략들, 기본적인 그 과정들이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요거 제가 핵심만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차분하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자, 여러분들 일본의 기시다 총리가 이십사일 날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하겠다라고 좀 발표를 했는데, 요거 원전 사고 이후 무려 십이 년 만입니다, 여러분들. 어, 꽤 오래됐어요. 벌써 십이 년이 됐는데, 아, 이게 그 기상하고 해상 조건에 별다른 내용이 없다 그러면 이십사일 날 방류를 한다고 해요. 이십사일 날 방류를 한다라고 하니까 지금 여러 가지 우려감들이 좀 나오는 거죠. 그래서 관련들이 좀 움직이는 건데, 우리가 여러분들 보면 이게 여러분들 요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최근에 이슈 사항들이 나오는 걸 놓고 보면 테마주들로 놓고 볼게요. 장이 좀 안 좋았지만, 많이 안 좋았습니다만 최근 몇 주간 아, 초전도체 관련된 부분들로 엄청난 수급이 몰렸다가 급등, 급락, 상한가, 하한가 막 이런 거 엄청나게 어, 영향을 줬었고, 그 다음이 뭐였어요, 여러분들? 맥신이죠. 맥신 상한가, 하한가 막 난리 났습니다. 그쵸? 맥신 다음에 지금 시장을 잡아먹는 부분들은 후쿠시마, 오염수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요 다음은 뭘까요? 요거 요거 많이 궁금하시죠? 저는 이미 여러분들 요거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왜냐? 맥신이 활개를 칠 때 여러분들 잘 보세요. 맥신이 활개를 칠 때 저는 이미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주 분석해서 올려드렸잖아요, 지난주에. 그렇죠? 올라가죠? 그럼 이제 후쿠시마 오염수가 이슈가 있고 힘이 좋고 수급이 몰려있을 때 그 다음 항상 발빠르게 먼저 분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미 이 다음 거를 분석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어, 저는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미. 어, 요거 나오면 제가 어떻게 할 거냐? 제 채널에 이미 딱 해갖고 올려드릴 거예요. 아, 요쪽이니까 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핵심만 다 뽑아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제 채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요거 미리미리 눌러 놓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이슈가 막 시작된 첫날인데 후쿠시마 오염수가 요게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요거 궁금하잖아요. 그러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료 소멸로 얘가 끝날지, 그러면 기준일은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이십사 일이 되겠죠. 이십사 일 기준으로 자, 요거 재료 소멸로 끝 해서 다시 그냥 시세 종료 이렇게 될지, 아니면 아, 전반적인 내용들을 봤더니 아, 요거는 뭐 하루 이틀짜리는 아니라서 전반적으로 팔월, 구월 달에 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가, 요거의 기로라고 보시면 되세요. 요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그러려면 일단 재료 소멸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은 바라시지 않을 거예요. 우리 개인들은 더 올라가기를 바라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 팔월 달, 구월 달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지 우리가 그거를 보는 거예요. 기사를 통해서. 자, 어, 포인트 중심 잘 잡으시고, 근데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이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자, 이십사 일 날 여러분들 방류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방류가 하루 이틀 몇 시간 방류하고 끝이 아니고요. 일 년, 이 년 방류하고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무려 삼십 년간 방류를 한대요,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대체? 혹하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아니 뭐 한 달, 두 달도 아니고 삼십 년간의 방류를 한다고 해요. 이게 여러분들 일본 바다로 흘러 보내는 건데, 그럼 우리나라 가까운 데고, 그쵸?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뭐냐면 이거를 아, 반대 여론은 이미 뭐 상당히 많이 이미 나와 있고, 그러면 우리 주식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놓고 보면 재료적인 부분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자는 거죠. 재료로 놓고 봤을 때, 아, 요 관련된 기사들, 뉴스들은 앞으로 뭐 일본 언론, 우리나라 언론, 아시아, 전 세계 언론에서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많이 나오겠죠. 이 관련된 거. 다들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그 관련된 뉴스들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게 이슈화가 될 수가 있고, 다시 테마의 어떤 주목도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가능성으로 놓고 보면 아, 팔월, 구월 달에 집중해야 되는 부분들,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 섹터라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제가 미리미리 분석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요 부분을 대신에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건 뭐냐면 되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 초전도체 맥신 테마주들 움직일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라갈 때 상한가, 내려가면 하한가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타이밍 한 번만 어, 어긋나면 어 하면 하한가 얻어맞는 겁니다. 그렇죠? 그만큼 변동성이 강한 부분들이라서 후쿠시마 오염수 관련 주들도 만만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부분들을 변동성은 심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요거 감안하셔서 미리미리 시기하고 기간, 재료, 여기에다가 뭐 필요하겠어요, 여러분들? 대장주들 흐름, 요 부대장주 흐름 있죠? 대장주, 부대장주 요런 흐름들 체크하면서 계속적으로 방안들을 좀 마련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 말씀을 드리고, 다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씨제이씨푸드 관련된 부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혼자서 알아서 하세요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제 영상을 봐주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죠? 자, 어떻게 도와드릴 건지 제가 좀 이따 곧 알려드릴 거고, 자, 씨제이씨푸드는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관련주들이 여러분들 시간에서 엄청나게 움직이는데 사조씨푸드 이미 상한가 가 있고요. 씨제이씨푸드도 지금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있어요. 시간 외에서. 그렇죠? 그럼 관련주도 움직임이 지금 상당하단 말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럼 요 부분들이 이제 변동성이 커진다는 의미로 보시면 되고, 앞으로의 대응이나 이런 부분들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여러분들 궁금하신 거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도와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씨제이씨푸드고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하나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씨제이씨푸드라고 문자 하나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씨제이씨푸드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전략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릴 겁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부탁을 좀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는 상승할 수 있는 기간이라든지 추매 방법, 비중 조절 방법 이런 부분들 총망라하고 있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이나 주식 초보자분들 요거 하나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전략 쉽게 잡을 수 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요거 영상 통해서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그러긴 어렵죠. 왜냐? 여러분 좋은 정보와 주요 정보는 우리끼리만 알아야죠. 이건 당연한 상황이고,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아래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사항은 여러분들이 꼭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만큼 철저하게 외부 유출을 금지하겠습니다. 요거 왜 그러냐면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합심해서 우리끼리만 수익 많이 내보자 이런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쵸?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씨제이씨푸드 문자 주셔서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